매주 월요일 10시부터 시작해서 24시간 동안 플레인팟의 여러 다양한 상품 중에서 한 가지 품목씩 이제 말 그대로 딜을 준비를 해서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. 사실 첫 번째 상품을 고를 때는 고민이 그렇게 없었어요. 왜냐하면 저희가 2022년에 플레인팟 브랜드가 이제 짜잔 하고 탄생을 했는데 그때부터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첫 스타트를 끄는 상품이 이 민감성 캡슐 세제잖아요. 요게 30팟짜리고 50팟짜리가 또 출시가 돼서 대용량으로 구입하신 분들도 되게 많으신데 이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하셔서 아마 구성이 네 가지로 짜놓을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첫 번째 딜은 민감성 캡슐 세제, 그래서 30팟짜리 구성, 50팟짜리 구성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가격도 그냥 내려놨어요. 또 제가 오늘 그 주제를 쓸 때 텍스트를 사장님이 미쳤어요 라고 <laughs> 써놨는데 되게 비웃더라고요. 40%부터 48% 엄청난 거거든요. 48%나는 거의 그냥 반값이요. 먼데이딜에서 기대하셔야 될 부분은 사은품 선물이 또 엄청나요. 선물이라 그래가지고 뭐 조그만한 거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 저희가 이렇게 본품들을 선물로 드리려고 준비를 했기 때문에 어차피 플레인팟 장바구니에 뭐 세탁조 클리너나 뭐 주방세제지 출시되는 거 막 골라 담으실 거면 한 가지 아이템 구입하시고 선물로 다른 아이템까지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언제 오신다? 월요일에 오신다. 매주 월요일 10시. 그리고 24시간 동안만 진행을 하고 한 가지 아이템 사고 다른 것도 받으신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30팟짜리가 3팩짜리 구성이 있어요. 그 구성이 40% 할인이 되고요. 30팟짜리 5팩 구성이 43%. 50팟짜리는 아무래도 이제 용량이 좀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좀 오래 쓰실 수 있는데 50팟짜리가 5팩 구성 45%, 그리고 8팩 구성하면 400팟이거든요. 이거 꽤 오래 쓰실 수 있어요. 그게 이제 48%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30팟짜리를 구입을 하시면 이거 세탁조 클리너를 드립니다. 세탁조 클리너가 정가로 지금 13,000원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뭔가 생각을 했을 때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네, 아무튼 첫 회고 하니 이게 30팟짜리 3개를 구입하셔도 세탁조 클리너가 선물로 간다. 그리고 50팟짜리 구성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250개의 캡슐 들어가는 구성이랑 400개 들어가는 구성이 있어요. 빛을 받으니까 아주 더 영롱하지 않겠습니까? 요거를 구입을 하시면 틴 케이스가 또 예뻐서 이거를 또 탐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보관할 수 있도록 틴 케이스 드리고 저희가 3월 달에 주방세제가 런칭을 합니다. 런칭하기 전에 요 세탁세제를 샀더니 주방세제 본품 정품이 두둥 정말 사장님이 미친 <laughs> 혜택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아마 요 딜이 입소문만 나면은 좀 많이 구입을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. 그리고 어떤 구성을 구입을 하셔도 이렇게 해서 travel pack으로 해서 한 팩씩 가니까 요거는 그냥 1대1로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, 어떻게 쓰냐면 여행 가실 때 보통 이제 뭐 동남아나 따뜻한 지역으로 가시면 수영복 빨래 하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캡슐 하나로 손빨래 하셔도 좋고, 아니면은 이제 여행 가실 때 요거 하나만 들고 가시면은 이런저런 세탁 세제가 막 섞이게 되면은 집에 와서도 플레인팟의 온전한 향기를 또 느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디 가실 때도 이거를 꼭 지참해서 가실 수 있도록 요건 선물로 다 드리겠습니다. 네. 틴 케이스에 한번 이렇게 부어서 보관하는 방법 좀 보여드릴게요. 틴 케이스가 처음에 출시가 됐을 때는 저희가 이너 파우치를 안 만들다 보니까 좀 습해가지고 녹이 올라오는 그 CS도 있었어요. 그거는 이제 장마철에 막 습기 많을 때 아무래도 틴은 이제 철제고 세제는 액체가 담겨 있다 보니까 이게 갈색으로 타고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거는 이제 네이버 톡이나 저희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다 바꿔드리니까 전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이후에 이제 생긴 게 이 이너 파우치인데요. 이너 파우치를 안쪽에다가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캡슐 세제를 부어서 보관하시면 되거든요. 근데 저희 플레인팟 캡슐 세제는 워낙 이제 수용성이고 물이 닿으면 잘 녹는다는 리뷰들이 되게 많으신데, 잘 녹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들은 여름에 습기가 이제 찰 때 보관을 잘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안쪽에 있는 이렇게 지퍼도 꽉 닫아놔 주시고, 물 묻지 않은 손으로 이렇게 건조한 손으로 이제 만져주셔야 이제 다 쓰실 때까지 오래도록 그냥 묻지 않고, 젖지 않고 이렇게 보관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담아가지고 틴 케이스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짜잔. 요거는 50개짜리 요 반투명 파우치 있죠. 요 구성을 선택하시면 요 틴 케이스랑 두둥 주방세제가 갑니다. 네. 주방세제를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요. 시중에 나와 있는 이런 주방세제들이 컨셉이 천연인 이제 성분들이 많은데 5% 10%만 들어가 있어도 그 천연이란 name을 갖다 쓰는 브랜드들도 있거든요. 근데 저희는 all 천연이에요. 퍼펙트한 슈퍼 내추럴 그런 이제 세제인데, 요거는 당연히 일종 세제고 젖병부터 씻을 수 있는 세제다 보니까 이제 신생아 키우시는 분들이 막 젖병 세정제랑 일반 주방 세제를 같이 쓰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요거 한 통으로 같이 쓰실 수가 있고, 맨손 설거지 하셔도 괜찮습니다. 맨손 설거지 하셔도 이렇게 촉촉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요거는 아마 사용하시고 지금은 사은품으로 정품을 받아가시긴 하지만 계속해서 이제 재구매하러 오시지 않을까. 플레인팟에는 30팟짜리 캡슐 세제와 50팟이 들어있는 캡슐 세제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상품은 똑같습니다.
용량만 다르게 해서 포장지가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요. 투명하지 않은 30팟짜리 노란색의 이 예쁜 패키지가 3팩 들어있는 구성이 90팟 구성인데 요거는 40% 할인이 되고요. 5팩 들어있는 30팟 5팩 들어있는 구성이 43% 할인, 50팟짜리 5팩 들어있는 250팟 구성이 45%, 50팟 들어있는 8팩 구성이 48%, 총 400팟 받아가실 수 있어요. 옆에 이제 선물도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선물 체크하시고, 이왕이면 좀 넉넉한 구성. 왜냐면 저희 먼데이 딜이 1화잖아요. 1화기 때문에 사은품을 좀 무리해서 <laughs> 너무 세게 좀 심하게 붙여놨어요. 그래서 다음에 아마 이제 일주일에 한 개씩 이제 아이템을 진행을 해서 한 바퀴 돌아서 이제 이 아이템이 올 때는 아마도 이렇게까지는 진행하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좀 무리를 해서 영끌해서 <laughs> 가져온 이제 사은품과 혜택이니까 가격도 사상 최저가, 완전 싼, 제일 저렴한 그런 가격에다가 종전에는 단 한 번도 생각도 못했던 이런 사은품이 유튜브 시작한 기념으로 네, 준비를 해봤습니다, 여러분. 저희는 좀 막강한 이 먼데이 딜을 매주 또 준비해서 올 테니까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매주 월요일, 수요일, 일요일에 만날까? <laughs> 맨날 만날까요? 구독, 좋아요는 지금 눌러주세요.